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6절로 17절 말씀으로 성령의 가르침으로 순종하라. 7-2강 두 번째 시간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에 진리의 사랑을 입지 못했다. 내가 진리를 사랑하지 않으면 진리를 사랑을 입지 못한다. 또 내가 믿음을 적극적으로 얻고 그 믿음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지 않으면 믿음도 내 것이 되어주지 않습니다. 마음이 부패한 자여 믿음에 관하여는 믿음에 오히려 버림받은 것처럼 말하지만은 자기가 예수를 믿는 믿음을 버렸기 때문에 믿음이 자기를 버린 겁니다. 얼마든지 얀네와 얌브레가 믿으려고 했다면 하나님 이적과 기적을 그들이 보았을 때에 믿을 기회들이 있었겠지만은 끝까지 믿지 않고 이스라엘 가운데 섞여 오히려 죄를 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는 일에 동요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모세를 대적하는 것처럼 오늘날도 거짓 선생이 있어서 똑같이 진리를 대적하고 믿음에 버림받은 자들이 이 땅 가운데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말세에 안 그래도 교회 안에 세상 물결이 흘러 들어오는데 이런 일을 주도하는 지도자가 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9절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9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더 나가지 못하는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 선생들이 더 나가지 못한다고 했죠. 이 거짓 선생들이 한때는 사람들을 주동하고 이끄는 것 같지만 계속해서 잘 되지 못합니다. 마치 저 두 사람이 얀네와 얌브레가 처음 잘 나갔겠지만 나중에는 거짓 선생이 된 것이 드러나서 망하든지 죽든지 하겠죠. 얌브레와 그 얀네처럼 그들의 어리석음이 거짓 선생들을 또 어리석음들이 드러날 것이라는 거죠. 마태복음 10장 26절 27절 말씀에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리라. 모든 진리는 드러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 사람이 바른 진리를 가르쳤는지 잘못된 진리를 가르쳤는지 한때 우리나라 교회에 기복신앙이 유행처럼 퍼졌죠. 그래서 많은 교회의 강단에서 기복신앙을 실제로 외쳤습니다. 여러분 잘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교회는 망하지 않습니다. 어림도 없는 소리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한국 교회는 어려워지고 한국도 어려워졌고 바르지 않는 진리와 거짓 진리가 드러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른 진리를 드러나도록 되어 있는데 나만 말씀 위에 바르게 서서 외치면 그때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오고 오해가 일어나고 대적하는 자가 일어나는 것 같지만은 아닙니다. 바른 진리만 외치면 언젠가는 그 바른 진리가 바른 진리에 됨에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거짓 진리를 외치면 많은 사람이 따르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거짓 선생이요 거짓 진리인 것이 드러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이라. 그러면 이런 거짓 선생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5절 말씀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성경은 돌아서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을 부인하는 자에게 내가 돌아서라고 말합니다. 아니, 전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전도해서 되는 것이 있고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능력도 한계도 있지만 그런 차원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고치기를 원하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목적이 있거나 하나님이 지금 심판 중이라서 고칠 마음이 하나님이 없으시면 내가 아무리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을 해도 가만히 있습니다. 안 됩니다. 근본적으로 부패해 있고 진리로부터 버림받았다라고 합니다. 믿음으로 버림받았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도구가 있는 것처럼 마귀의 도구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은 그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변론하고 말다툼하는 것은 디모데 전후서 전체를 통틀어 하지 말라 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변론조차 이 디모데 전후서 전체를 들어서 하지 마라. 무식하고 어리석은 짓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사람 안 돌아옵니다. 오히려 답이 있다면 우리는 돌아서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오히려 맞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도 그 사람들 전도시키려고 할 것도 없어요. 요한이서 10절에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가거든 그를 집에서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들과 인사하고 말하는 것, 그들이 죄에 참여하는 것이다. 그것조차도 그것이 어리석은 짓입니다. 정말 내 혈육이 거기에 관계되어 있으면 그냥 우리가 서로 진리를 알아보고 그것이 진리일 때 서로 돌이키겠다고 약속을 하고 맹세를 하고 그 선에서 내가 할 말, 상대방이 할 말 한 시간씩 정해서 말해야지 주고받고 말다툼하면 이것이 끝이 없습니다. 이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안 되면 더 큰 종 데리고 온다고 하지 절대로 항복하지 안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 되면 돌아서는 것이 상책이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전부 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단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진리를 사모하는 사람들에 깔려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들을 찾지 않고 엉뚱한 곳에 시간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돌아서고 바른 지도자가 될 것을 권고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여러분 10절에서 12절 핵심은 보고 알았거니와 랍니다. 보고 알았거니와 이것이거든요. 내가 보고 알았고 보았기 때문에 내가 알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보았느냐라? 바른 종, 경건한 종, 참된 스승, 참된 좋은 종, 이런 어떠한 것인지, 이런 것들이 어떠한 것인지를 내가 보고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자기 바울을 통해서 보고 알았다라는 거죠. 10절 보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보고 알았다라는 거죠. 너는 보고 알았지만 알았지 않느냐? 나와 늘 함께 다니면서 전도자로서 내가 어떻게 가르치고 무엇을 가르치고 어떤 의도로 가르치고 어떤 자세로 가르치고 그것을 가르치는 가운데 무엇을 받아 살았는지 내가 보았지 않느냐. 나의 교훈이 복음이다. 바울이 죽어도 복음이요 살아도 복음이었습니다. 나의 교훈과 복음과 그리고 행실입니다. 가르치고 자기가 살지 않았습니까? 아닙니다. 자기는 가르치고 자기도 그 복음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의향과 의도라고 할 수 있겠죠. 잘 가르칠 수도 있고 잘 살 수도 있지만 그것이 자기 사람 만들기 위해서 자기를 잘 가르치고 잘 산 것이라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 더 무서운 이단이 될 겁니다. 바울은 의도가 어쨌든 자기는 중매장이가 되어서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고 신랑 대신 그리스도께 붙여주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쫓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만들려면 자기는 자기 소임을 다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교훈이고 바울의 행실이었고 바울의 의도였습니다. 그는 복음만 전한 자요, 자기도 가르친 대로 살려고 한 자요, 또 철저하게 주님께 접붙임 바 되게 하고 사람들을 세우고 했습니다. 그 일을 함에 있어서도 하나님 한 분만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오직 또 모든 어려움 가운데 그 일을 했고 또 오래 참음으로 했습니다. 영혼은 하루아침에 안 돌아온다라고 했습니다. 에베소 같은 경우는 밤낮 3년을 모든 겸손과 눈물과 오래 참음으로 증거를 했다고 간증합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복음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철저하게 사랑으로 그리고 인내로 앞에 있는 오래 참음은 영혼이 하루아침에 변화되지 않기 때문에 영혼을 향한 오래의 참음이라면 뒤에 있는 인내는 고난 가운데에서 인내, 환경으로 인한 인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오래의 참음과 인내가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앞뒤를 구별하자면 앞에서 영혼을 향한 오래 참음이 있고 뒤에는 고난 가운데에 오래 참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의 바른 교훈, 복음만 전하려고 했고 자기도 살려고 했고 또 의도도 좋았습니다. 또한 자세도 좋았어요. 자기가 이 일에 함에 있어서 자기 자세, 믿음으로 온유, 오래 참음으로 요소를 가지고 사랑의 요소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그렇게 살았죠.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섬겼더니 뭐 그가 그 앞에 바울 앞에 돈이 왔습니까? 복이 왔습니까? 무슨 돈이 오고 복이 옵니까? 11절이 온 거예요. 기왕 기복신앙에 의하면 이 정도 했으면 복이 빠졌겠죠. 히스기야가 개혁하고 요시야가 개혁을 했죠. 히스기야가 최선을 다해서 개혁을 했는데 이 모든 일을 마침에 앗수르가 쳐들어왔어요. 이렇게 성경은 되어 있습니다. 인내했더니 11절이 온 거예요. 박해와 또 박해를 받음과 고난이 어느 정도였느냐. 또한 안디옥 교회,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 당한 일, 이것은 자기가 고난 받은 곳 중에서 제일 심한 곳 여러 개를 말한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13장 10절 말씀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설교한 것이 나오고 사도행전 10장 4절 말씀에 이고니온에서 도망가서 설교한 것이 나오고 사도행전 14장 8절 말씀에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떻게 됐다라는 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이 붙은 내용이거든요. 많은 고난을 받은 것 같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대표적인 것을 뽑은 것이 아니고 그냥 경험한 것을 말한 겁니다. 모든 삶의 장소마다 가는 데마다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1차 전도 이야기를 하죠. 전도자로 부름받자마자 가는데 핍박이 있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비시디아 안디옥에 갔다가 이고니온에 갔다가 루스드라에 갔다가 박해와 고난이 안디옥에서도 있었어요. 안디옥에 어떻게 보면 최초의 복음을 전한 곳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구브로로 갔었지만 구브로는 배 타고 들렸다고 1차 전도 여행지 아시아로 가서 밤빌리아로 버가에서 마가 요한이 23절에 떠나고 24절에 보면은 거기에 도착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 회당에 가서 설교하는데 그 회당 사람들이 첫 설교에 다음 안식일에도 이 설교를 해달라고 했고 또 설교를 했더니 그 성 사람들이 거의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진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복음을 듣고 믿는 역사가 일어났고 이것을 본 유대인들이 시기하고 바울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결국 도망갔습니다. 도망쳐 간 곳이 이고니온입니다. 이고니온 회당에 들어가서 또 복음을 전했더니 여기서는 돌로 쳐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또 루스드라로 갔더니 루스드라에서는 돌에 맞아 아예 죽었습니다. 죽었더니 하나님이 바울을 그 자리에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돌에 맞아 죽으면 다른 곳으로 갈 것인데 바울이 거기서 일어나 다시 그 성에 들어가서 그 교회의 사람들을 세우고 그가 다른 곳으로 옮겼다라고 합니다. 참 대단한 사람이죠. 내가 보고 알았다라는 거죠. 뭘 보고 알았느냐? 나는 복음에만 헌신했고 그 일에 함에 있어서 내가 이 복음대로 살려고 애를 썼고 또 다른 의도를 가지고 하고 내 마음 자세도 믿음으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하고 사랑으로 하고 고난 가운데 인내를 했다라는 것을 내가 봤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핍박과 고난을 당하되 어떤 곳에서 핍박을 당한 것이 아니고 어디서나 핍박을 당하고 어디서나 고난을 당했다라는 거죠. 바울이 가는 곳마다 평안한 곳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나를 건져 주셨느니라. 내가 보고 알은 것 두 번째가 내가 가는 곳마다 고난을 받았지만 내가 어디 죽더냐. 그 모든 것을 다 통과해서 그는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주께서 그 모든 고난 가운데 볼지어다 내가 땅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하는 약속대로 그와 함께 계셔서 그를 고난 가운데서 핍박 가운데서 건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경험을 의지해서 내가 보고 알았으니까 내가 내 제자로서 나를 따라다니면서 이 모든 것을 보고 알았으니까 12절도 그러죠. 너는 이해할 것이다. 그리고 12절을 증거하는 것이죠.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이 경건은 하나님을 닮는 것이 경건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말씀들을 살려고 하는 것이 경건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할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한 것이고 그도 복음을 누리고 복음대로 살려고 한 것이 좋은 의도, 그리스도께만 중매하려고, 그런 오직 예수께만 가르치고 전하려고, 그리고 그 소개하는데 그 일을 했고, 이 일에 함에 있어서 믿음으로 했어요. 사랑으로 했고, 오래 참음으로, 또 인내를 했고, 이것을 하면서 고난과 핍박을 받았고, 그때에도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갔더니 주님께서 이 모든 고난과 핍박 가운데 나를 건져 주셨다. 너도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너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처럼 살려고 하면 반드시 박해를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보고 아는 것처럼 너도 박해를 받게 될 것이고, 또 나를 건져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박해 가운데 너를 건져주실 것이다. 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을까요? 왜 복음을 전하는데 박해를 받을까요? 세상은 어느 날 갑자기 형성된 것이 아닙니다. 나름대로 형성되면서 오랜 세월에 걸쳐서 신이 정해지고 질서가 정해지고 세상 나름대로의 자기 삶의 원리가 정해지고 잣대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을 복음이 들어와 버리면 완전히 다른 것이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이미 그들에게 자리가 잡혔는데 거기에 복음이 들어오면 완전히 다른 것이 들어와 버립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잘못 살아온 것이 드러나 버리게 되는 거죠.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그리고 이고니온에서 그리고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실제로 첫째 핍박만 했고, 두 번째는 돌로 쳤고, 세 번째는 돌로 쳐 죽입니다. 왜 그랬느냐? 유대인의 삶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잘못된 삶이. 복음 앞에서 유대인들이 지금까지 자기가 잘 가르치고 하나님이 제대로 가르치는 줄 알았는데 바울이 와서 바른 복음을 전해버리니까 자기들이 잘못된 것, 자기들이 사이비인 것이 확 드러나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무시해 버리려고 하니까 아니 거기에 능력까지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 모세를 보내셨다는 증거가 그의 손에 능력이 역사였습니다. 그런 것처럼 바울 손에서 말로 하지 못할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고 성경적으로도 그 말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 뒤에 또 대적하는 사단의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탄이 바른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싫어서 또 싫어하고 또 사람들이 자기 잘못된 것이 드러나기 때문에 복음을 듣는 걸 싫어합니다. 복음은 예수를 믿고 받아들이면 천국이지만 안 받아들이면 지옥을 인정하고 내가 지옥 갈 사람이다, 이 말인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죽이려고 하는 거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믿으면 천국 간다 이러는데 오늘 또 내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고자 살고자 하는 자는요, 정말 바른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을 전하면서 내가 아무리 오래 참고 사랑으로 하고 인내하고 어떻게 해도 박해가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 전하는 자는 결단하시고 고난과 박해라는 대가 지불을 결단하셔야만 됩니다. 내가 주의 종이 되면서, 내가 전도자가 되면서 내가 영광만 기대하고 고난받기를 기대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참된 교사가 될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제주도에 갔는데 5년이라는 세월이 지금 벌써 훅 지나갔어요. 그런데 그렇게 가서 좋은 쪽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별소리 다 듣고 엄한 소리 다 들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이제 그 이번 달부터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교회에, 큰 교회에서 이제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어. 이제 공항에서도 이제 가까워요. 한 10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그곳에서 또 그 교회의 목사님이 또 봉고차까지 내주셔서 이렇게 함께 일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또 잠도 그곳에서 잘 수 있도록 또 해주셔서 이제는 그전과 달리 또 그 목사님이 이 사역에 들어오지 않았지만 이제 당신이 직접 마지막 날에는, 마지막 시간에는 그분이 그 교인들에게 한 번도 안수해 준 적이 없대요. 그런데 이번 성회부터 안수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우리 사역자들 안수 받을 때 그때 처음에는 안 나왔어요. 한참 안수를 하고 보니까 자리가 없으니까 벽을 기대고 쪼그리고 앉았어요. 안수 받으려고. 아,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기도로 지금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뭐 여러분의 힘이 없 기도가 아니었다면 아무도 할 수 없는 거죠. 제주도가 이제 서서히 자리가 잡혀가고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교회가 주님과 함께 고난 받음을 기뻐하고 주의 제자된 교회임을 기뻐하는 교회, 표지 삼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세가 되면 19가지 현상이 세상에 있던 것이 교회 안으로 흘러 들어오고 그때 정말 지도자가 교사가 중요한데 지도자조차도 교사조차도 얀네와 얌브레처럼 거짓을 가르치는 어리석은 자를 유인하는 교회가 된다고 했습니다. 주님, 이런 가운데 디모데가 보고 알았던 것을 우리도 보고 알았나이다. 무엇이 경건하고 경건하게 살 때 어떤 일이 따라오는지 우리고 보고 알았습니다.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돌아가지 않게 해주시고 물러서지 않게 해주시고 뚫고 지나가게 해주시고 돌파하게 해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성경을 잣대로 삼는 결단 삼기를 결단합니다. 평생에 배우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는 것을 결단합니다. 성령이 가르쳐 주옵소서, 책망하여 주옵소서, 바른 길을 제시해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 의로운 자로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